테마 일부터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영상을 또 찍게 될 줄 몰랐는데 여러분 팔월 검정고시를 대비하기 위해서 또 새로운 유형의 검정고시를 대비하기 위해서 어, 처음부터 다시 찍게 되었네요. 그동안 벼락치기 쭉 하면은 일단 패스는 하셨을 거예요. 근데 백 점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어, 유형이 좀 바뀌어가지고 당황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사실 개념이 바뀌진 않았어요. 당연하죠. 수학 개념은 바뀌지 않는데 유형이 바뀌어서 조금 헷갈려 하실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고 어, 이 영상 한 개로 모든 게 다 커버가 되면은 너무너무 좋겠네요. 어, 일단 지금 제가 수업 시간에 쓰는 이 자료는 어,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제가 공유를 드릴 거고 시간 순서에 따라서 제가 문제들을 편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는 어떻게 문제를 물어봤고 이천이십오 년도 일 회 때는 어떻게 물어봐서 이게 문제들이 어떻게 진화되어 나가는지 여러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지금 검정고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어, 그냥 이 영상 하나로 해결할 수 있게끔 디자인했으니까 어, 여러분 시작하도록 할게요. 두 다항식 에이비에 대하여 A 더하기 B를 구하여라 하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렇게 물어봤어요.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x제곱은 x제곱끼리. 그래서 x제곱이 두 개, x제곱이 세 개 있으니까 두 개 더해주시면은 x제곱이 다섯 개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플러스 x랑 마이너스 x 더하는 거니까 어, 사라지죠. 정답은 오엑스제곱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 이천십팔 년도에도 똑같이 더하기 문제를 냈던 거예요. 그게 더해달라고 그러니까 x제곱은 혼자 있잖아. 어, 더해주시고 엑스엑스 얘네들이 동류항이라고 그래요. 같은 종류의 항이라는 뜻이죠. 두 개 더해주시면 사라지고요. 플러스 일 해서 삼 번 이러면 좋았단 말이야. 우리 더하기 했으니까 이천십칠 년 일 회 때는 빼기를 물어봤어요. 두 개 빼는 거거든요. 그럼 사에서 이거 빼주는 거야. 사 빼기라면 삼이잖아. 삼 엑스 제곱 삼에서 이 빼주면은 어, 플러스 일, 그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일, 일 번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천십팔 년도에서도 똑같이 빼기 문제를 물어봤어요. 그래서 x제곱 x제곱 빠지니까 사라지고 마이너스 x에서 x를 빼는 거예요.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아마 요거 헷갈리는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해서 이 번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는 거야. 어, 여기까지는 괜찮겠죠? 더하기 빼기. 그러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아, 문제가 너무 쉬웠는지 a 더하기 이비를 구하라고 했어요. 이럴 때는 이비를 먼저 만들어주는 거야. 어, 이비라고 줬고요. 여기다가 곱하기 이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분배하면은 이 엑스, 이렇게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비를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얘랑 얘랑 어떻게 더하기 진행하시면 되는 거예요. 더하라고 했으니까. 그럼 아까랑 똑같은 거죠. x제곱 혼자 있네. 이엑스도 동량이 없다는 뜻이에요. 이랑 마이너스 이 더하면은 사라지죠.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정답 삼 번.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 년 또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고? 이에이를 먼저 만들어주세요. 여기다가 이를 곱하는 거야. 이렇게 분배하면은 이엑스제곱, 이렇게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 그런 다음에 두 개 더하기 진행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얘랑 얘 보고. 그럼 x제곱, x제곱 동류항이니까 이 빼기 일 하니까 x제곱 되는 거고, 얘 혼자 있지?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더하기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은 정답 일 번에 있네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이 회 때는 이렇게 빼기를 물어봤어. 빼기. 근데 똑같아요, 여러분. 삼 에이를 먼저 만들어 주세요. 삼 에이 만들게요. 여기다가 삼 곱하면 되는 거죠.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만들어준 다음에 우리 빼기 진행하도록 할게요.
어, 여기서 이거 빼는 거야. 그럼 얘 혼자 있으니까 삼 엑스 제곱, 삼 엑스에서 삼 엑스 빠지니까 사라지고요. 빼기 사. 이거 조심해야 돼. 플러스 아니에요. 빼기 사. 정답 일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쉽죠? 하나 더 풀어볼게요. 그 다음 해에도 또 물어봤네. 이렇게. 그럼 뭐 어떻게 한다고? 이 에이를 먼저 만들어주세요. 일단 이를 곱하는 거야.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이를 곱해준 다음에 빼기 진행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거를. 그러면은 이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 빠지니까 사라지고 얘밖에 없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 그래서 정답 사 번. 어, 요렇게 썼으면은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우리 근데 과거 문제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천십삼 년 일 회 문제였어요. 얘 어떻게 나왔냐면은 뭐 A, B 안 나오고 그냥 얘랑 얘랑 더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동류항, 같은 종류의 항끼리 더한다. 이게 일 번 문제에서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삼 엑스 제곱, 이 엑스 제곱이니까 오 엑스 제곱이 되는 거고요. 이 엑스랑 x, 일 있는 거죠, 여기. 이 더하기 일이니까 어, 삼 엑스. 그래서 A는 오구나, B는 삼이구나. 두 개 더해주시면 팔이구나. 이렇게 처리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일 번 문제 무조건 맞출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일 회, 이번 올해 사월, 이게 문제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지금까지랑 좀 다르죠. 갑자기 문자 등장해서 당황했을 수 있는데 아무튼 A 더하기 B를 물어봤어요. 근데 결과가 비엑스래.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연습해 볼게요. 얘랑 얘랑 더하는 거죠. 근데 A가 뭔지 모르잖아. 근데 아무튼 이 더하기 A를 한 다음에 우리 x제곱이라고 하잖아요. 자, 다시 만약에 얘가 삼 엑스 제곱이었으면 여러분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오 엑스 제곱이라고 했을 거잖아요. 이 오 어디서 나왔어? 이랑 삼이랑 더한 거잖아. 마찬가지, 마찬가지. x제곱, x제곱 똑같으니까 이랑 a랑 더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그죠? 그 다음에 삼 엑스랑 x랑 더해서 사 엑스 이렇게 된 건데 이게 a 더하기 b거든요. 근데 얘가 비엑스래. 지금 보면은 오른쪽에 x제곱 있어요? 없어요? 없지. 없다는 건 얘가 사라져 줬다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얘가 영이 됐다는 거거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야지 이렇게 두 개 사라진 거야. x제곱이 사라진 거죠. 그 다음에 bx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 혼자 있네. 그지? 맞잖아요. 어. 그래서 사 엑스, b는 사 이렇게 된 거예요. 됐죠? 그랬을 때 a와 b의 합을 구하라. 그래서 정답 삼 번 이 이렇게 처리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이게 이천이십오 년 일이었는데 자, 여러분 사실 뭐 아, 신유형이다. 신유형 아니지 이거는. 그냥 우리 공유형끼리 더 했는데 어, 문제를 살짝 트위스트한 거예요. 그 뜻은 이제 지금까지 나왔던 검정고시들 저랑 사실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영상을 보든 올해 걸 보든 어, 올해가 네 이천이십삼 년도 거를 보든 뭘 보든 상관이 없어요. 어, 다 커버했는데 문제를 이런 식으로 트위스트를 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올해 벼락치기 영상 제가 올 초에 작업했던 것들 보시면은 앞부분만 보신 분들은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뒷부분에 제가 좀 주저리 주저리 좀 불안해가지고 개념 설명을 다 했거든요. 근데 문제가 당연히 똑같이 나오진 않았죠. 좀 이렇게 트위스트를 줘서 나왔었는데 어, 그거 제대로 공부하셨으면은 사실은 힘들었겠지만 백 점도 가능하셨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래서 제가 또 만들었죠. 좀 여러분 어, 만들어 왔어요. 좀 연습 좀 하자고 다섯 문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신유형으로 한번 해볼게요. 실제는 이거보다 조금 더 쉽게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어, 실제 나올 것보다 살짝 어렵게 아니면 숫자를 조금 좀 애매하게 제가 바꿔봤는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두 다항식 A, B에 대하여 A 더하기 B를 했더니 이렇게 됐대. A랑 삼이랑 더해서 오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A는 이여야겠죠. 이 더하기 삼 하면 오니까. 그다음 비엑스래. X랑 X랑 사라지잖아. 원래는 사라져야 되는데 B가 있네. 그럼 B는 영이 되는 거죠. A는 이고. 두 개 더해주세요. 이랬으니까 정답은 일 번. 어, 제가 만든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두 다항식 아까 더하기 했으면은 이번에는 빼기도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준비하겠죠. 사 엑스 제곱에서 엑스제곱 빼주시면은 삼 엑스 제곱이 되는 거고 A에서 이를 뺐는데 일 됐대. 그럼 A는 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찾아주셔야 되는 거야. 음. 가능하겠죠? 두 개 더 나왔으니까 사 이렇게. 빼기 한 문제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얘에서 이걸 뺐대요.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는 거고 마이너스 이 엑스에서 x를 빼는 거죠, 여러분. 어, 그러면은 b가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그다음에 a에서 뭐 빼지 않았는데 그냥 일이니까 얘는 a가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 해서 마이너스 이가 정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꼭 한번 풀어보세요. 제가 드라이브에 문제 올려놓을 테니까 어, 그 밑에 설명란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문제가 이제 요렇게도 업그레이드 되겠죠. 아직은 이렇게 안 낼 건데 만약에 계속해서 일 번 문제 이걸 낼 거면은 어, 한 이, 삼 년 뒤에는 이렇게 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여러분 우리 하던 대로 똑같이 하는 거야. 일단 곱하기 삼을 해야지. 어, 그럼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이렇게 놓고 여기서 이거를 빼시는 거예요. 어, 빼봐. 이렇게 빼면은 아, 삼 엑스 제곱 빼기 a가 되는구나. 얘가 얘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잘 보시면은 삼 엑스 제곱 삼 엑스 제곱 똑같은데 비엑스인데 여긴 비엑스가 없잖아. 그럼 b는 뭐였다는 거야? b는 영이었다는 거죠. 그다음에 마이너스 a가 이래요. 그럼 a는 마이너스 이였던 거죠. 두 개 더해주시면은 일 번. 이렇게도 항상 물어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일 번 문제에서의 개념은 동류항끼리 더한다, 동류항끼리 뺀다, 같은 종류, 끼리끼리 계산한다 이거였어요. 우리 한 문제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빼기가 더 헷갈릴 것 같아서 빼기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에이를 먼저 만들라고 이렇게 이를 곱해주시면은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에이예요. 이렇게 절대 안 나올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불안해 하시니까 제가 좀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으로 만들었으니까 연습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요거랑 요거를 어떻게 한다고? 이제 뺀다고. 그러면은 사라지잖아요. 그럼 얘가 이렇게 똑같아지는 거야. 그럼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보이죠? 마이너스 엑스, 비엑스. 그죠? 이 에이가 사가 되는 거야. 이 에이. a에다가 뭘 곱하? 이를 곱했더니 사 되는 거야. 그럼 a는 이가 되겠죠.
두 개 더하시면 영. 음, 정답 일 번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 문제도 이렇게 살짝 검정고시에서 업그레이드 됐어요. 이 문제 다시 한 번만 풀고 마치도록 할게요. A 더하기 B가 비엑스래. 그럼 두 개를 더할게요. 그러면은 얘랑 얘랑 더하는 거니까 이 더하기 A의 어, x제곱 이렇게 되는 건데 싹 보니까 어때 여러분? 어, x제곱이 없네. 그러면 사라졌다는 뜻이네. 그럼 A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처리해 주시고 삼 엑스, 삼 엑스랑 x랑 더해서 사 엑스가 됐어요. B는 사. 그래서 마이너스 이랑 사랑 더하면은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일 번 문제 처리하시면 되고 뭐 어쨌거나 이거 더하기 빼기니까 여러분들 그냥 계산 실수 안 하시면은 무조건 맞출 수 있겠네요. 네, 여러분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